이제 진짜 뒤에서부터 1위를 몇 개를 좀 해야 되는데 경제적인 지표들을 좀 볼까 합니다. 2021년 기준으로 8대 특별광역시 경제성장률 순위에서 뒤에서 1등 했습니다. 이거 성장이 가장 뒤처졌다, 부산이. 요거는 실제적으로 조금 의미 있는 통계나 데이터겠죠?
예. 경제 성장률은 뭐 어느 나라나 쓰게 되는, 어느 도시나 쓰게 되는 대표적 지수인데, 부산에 이제 그동안 80년대 산업 좀 구조 전환 이후에 부산이 이런 데 대한 대비를 좀 잘 못했고, 산업적 성장 이런 것들에 대한 출구를 거의 못 찾았기 때문에 경제 성장률이 최악이다. 이거는 뭐 좀 당연하게 이제 부산의 현실을 좀 반영하는 게 아닌가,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 교수님도 말씀 잘 하셨지만 저는 구조적으로 이건 상당 기간 극복하기 아마 힘들고 어떻게 보면 상당 기간 아마 지속될 현상이 아닐까. 왜냐하면 산업구조 자체가 기본적으로 영세자영업자가 너무 많습니다. 중소기업 천국이고 그다음에 또 영세자영업이나 서비스 산업이 되게 비중이 높은데 그럼 서비스 산업이 되게 부가가치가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냐, 그런 것도 아니고 되게 질적으로 낮은 서비스 산업 중심이니까 어디 한 군데 뭔가 가치를 생산해낼 수 있는 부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아까 제가 초반에 그 말씀을 드렸지만은 균형 발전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먼저 나와 있었지만 사실은 말뿐이고 실제 행동은 수도권 중심으로 계속 나갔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러면은 부산시라도 뭔가 뚫고 나가려고 하는 행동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계속 처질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국토 균형 발전이라고 크게 외치고 난 다음에 실제로 균형이 될 만한 권한을 넘기지 않았다, 지역 정부에, 지방 정부에. 그렇게 봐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부산은 제가 볼 때는 이제 급팽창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제 때와 일제 강점기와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전쟁 그리고 소비재 대체 산업 때 부산은 급격히 성장을 했는데, 70년대 어떤 정책이 있었는가 하면은 수도권과 부산 이 지역의 과잉 성장을 억제하는 정책을 70년대 이제 중반에 하게 되었습니다.
오.
그때 부산이 포함이 됐고, 부산에 이제 일정 면적, 바닥 면적 이상이 되는 또 일정 종업 300명 이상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는 공장의 신증설을 완전히 억제를 시켰고, 예.
부산이요?
그리고 이제 80년대까지 이 정책이 이어지게 되면서 또 뭐 경제적인 성장을 이어갈 수 있었던 그런 부분에 이제 중앙정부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이제 좀 제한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게 이제 크게 좀 70, 80년대 됐고, 민선 시절에서도 뭐 노력을 시장들이 안 한 거는 아니겠지만은, 그러나 이제 이런 부산의 전체적인 어떤 도시 쇠퇴를 좀 극복할 만한 비전과 전략 그리고 어떤 그 정책적인 어떤 열정이랄까 성과 이런 게 극히 미진했던 그런 부분의 결과물이 아닌가. 이 실태도 그렇지만은 저는 현재는 안 좋지만 10년과 20년 이후에 달라질 수 있는 게 일종의 비전과 전략인데 그리고 역량인데 이게 없다는 게 더 절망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근데 그때 당시 수도권이랑 같이 규제를 시작했는데 수도권은 계속 팽창을 하고 부산만 이렇게
예, 예, 예.
그게 수도권 정비계획법 이런 것들이 사실
된.
네.
수도권 공장 지우고 이런 것들을 이제 억제하는 건데 부산이 묻어간 건데 부산이 이제 계속 불평불만 해가지고 사실 빠지기는 이제 그 이후에 했는데
예, 그렇게 했죠.
예.
서울 같은 경우는 그게 묶여 있으면서 산업적인 부분은 포기하고 빨리 서비스 산업을 고도화하면서 이 방향 전환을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금융이나 이런 중심으로 해서 부가가치 높은 서비스로 전환을 했는데 저는 부산은 그때 완전히 손 놓고 그냥 불평불만만 하고 있었던 거죠.
아.
그때 빨리 저는 그런 산업적인 구조를 바꾸는 그런데 빨리 좀 적응하고 나갔으면 좀 달랐을 거다. 그래서 아예 좀 서울은 행정중심 도시가 되고 부산은 경제중심 도시가 돼서 금융 허브가 되겠다라든지 뭐 이런 비전을 갖고 좀 도전을 했더라면 그때쯤에는 좀 가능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지금 얘기하는 게 서울에게는 굉장히 좋은 일이고 득이 되는 거예요.
예.
뭐냐면 서울에 있는 소위 2차, 3차 산업의 그런 공장이나 이런 것들을 외곽으로 내보낸 거 아닙니까?
그렇죠. 빠졌죠.
그러니까 서울은 굉장히 깨끗하고 산뜻한 도시가 될 수 있었죠. 근데 부산 같은 경우에는 아무 대책 없이 묶어버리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게 돼버린 거죠.
아, 외곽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분위기도 만들어지지 않고.
네, 그것도 아니고, 예.
야, 부산이 왜 그때 그런 어떤 생각들을 하지 못했던 그런 이유가 있었을까요?
그러나 전혀 노력을 안 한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도시혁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게 부산의 그 벡스코라는 것이 이제 상당히 부산의 마이스 산업에 대한 효자 종목인데, 예, 예.
예, 전시. 예.
전시 컨벤션, 뭐 미팅, 뭐 그 컨퍼런스 산업인데, 벡스코가 처음에는 과연 될까 이렇게 뭔지도 몰랐던 시절에 유치를 했죠.
그렇죠. 예.
혁신이 저는 항상 도시를 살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마저 없었으면 부산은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저는 좀 자본시장 통합법 같은 거 만들어지면서 좀 뭔가 아시아의 금융중심지가 새로 좀 만들어질 기운들이 한때 있었습니다.
예.
저는 그때 좀 이니셔티브를 꽉 쥐고 서울을 설득하고 부산의 중심으로 좀 갔더라면 하는데 그게 이제 다른 도시들도 하겠다고 막 경쟁이 붙고 이러면서 그런 부분들이 제대로 좀 정착이 안 된 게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되게 한스럽다 이런 생각이.
예, 예. 저는 100%
예를 들면 세계 라이언스 대회가 4만 명이 부산에 왔습니다. 와가지고 이제 했는데 이 숙소가 마련을 할 수 없어가지고 울산, 경주, 창원까지 숙소를 해가지고 버스를 가지고 벡스코로 실어 날랐고요. 두 번째는 그분들이 한 일주일 정도 머무는데 볼 게 없는 거죠.
네, 볼 게 없는 거죠.
아.
서울 같은 경우에는 볼거리가 그래도 주변에 굉장히 많은데 이런 전반적인 것들도 또 생각해서 저도 금융 쪽이 역시 이미 시작을 했으니까 금융허브 어차피 우리가 싱가포르, 홍콩 얘기하는 것처럼.
저도 뭐 지금 나와 있는 게 우리가 지금 경제 성장률, 부산의 경제 성장률 최하위를 얘기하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덧붙일 말씀이 있으십니까?
부산의 현재 경제지표도 안 좋지만은 이거를 만회할 수 있는 부산의 어떤 꿈, 이게 지금으로서는 너무 빈약하다. 이게 이제 예를 든다면은 부산은 그 가덕도 신공항을 했을 때 부산의 이런 꿈을 키우고 국가적으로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가덕도 신공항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논리가 돼야 전국적으로 탄력을 받게 되는데 무조건 가덕 신공항은 저는 <laughs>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래서 항상 그런 꿈과 전략이 좀 뒷받침이 되는 그런 상황이 돼야 되는데 현재 경제지표가 나쁠 뿐만 아니라 그런 어떤 꿈도 좀 빈약한 이런
아.
근데 그 꿈이라는 건 결국 정치하시는 분들, 정치 엘리트가 만들어내고 그거를 시민들한테 설득하고 그걸 통해서 표를 얻고 이런 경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상황이 좀 그렇죠. 예, 예.
근데 사실 부산은 그런 경쟁들이 30년 동안 없었고 잠깐 그 경쟁의 틀을 벗어났다가 경쟁이 왔다가 다시 완전히 사라지고 다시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저는 그래서 정치 엘리트들 간에 그런 미래 비전과 꿈을 갖고 경쟁하지 않는 도시는 여전히 저는 답이 없다라고 봅니다.
지금 보니까 경제 성장률을 얘기하다가 계속 암울한 얘기만 하게 돼가지고 암울한 얘기 하나 더 하겠습니다. 고용 지표가 <laughs> 51.7%로 꼴찌를 또 했는데,
고용지표가 꼴찌인데 어떻게 워라밸이 1등을 합니까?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게 저도
그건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자영업 비중이 21%로 또 1위입니다. 아, 이거는 사실 제일 해서는 안 되는 네가 알아서 사세요 이거 아닙니까?
그 자영업이 이렇게 늘어난 계기는 제 기억에는 아마 그 97년 외환위기를 맞으면서 이제 그 기업 안에 근무했던 그 노동자들이 이제 대거 나오게 되면서 이제 자영업 비율이 한때 우리나라가 32% 정도 늘었었고 OECD 평균이 한 16% 정도 됩니다.
오,
미국은 한 7% 정도 자영업자 비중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굉장히 월등히 높다. 부산의 이제 자영업자 스몰 비즈니스도 이제 혁신적인 스몰 비즈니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저는 아주 바람직한 지표일 수도 있는데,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통적 그 자영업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도소매, 숙박, 음식업 딱 요쪽이 이제 집중이 되면서 <laughs> 부산의 자영업자 비중은 굉장히 안 좋죠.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거의 이 소위 한 개 산업, 한 개 직종, 한 개 영역에 이제 어떤 종사하는 사람들의 비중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제 갈 때까지 사실 갔고, 부산이 이제 이게 여러 가지 전반적인 산업의 결과물이기도 하고 복지적 수요도 늘어날 수밖에 없고 또 미래의 어떤 발전적인 전망도 굉장히 좀 어둡게 만드는 그런 좀 부분이 아닐까.
그래도 저는 희망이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왜냐하면 그렇게 자영업이 헤매면 자영업 중에서도 하나는 살아남을 것 같아요.
예.
어떤 거요?
간판, 인테리어 열심히 계속 폐업하고
아.
예.
다시 런칭해야 되니까.
진짜 그 초 교수 말씀하신 그대로죠. 이게 직장이 제대로 없고 뭐 살아야 되니까 열기는 여는데 열었다가 한 달 아니면 또 닫아야 되고 이런 게.
그래도 혁신기업도 있어요. 뭐 땡땡 통닭 이런 거 <laughs> 체인을 부산에 뭐 여기가 본부인데 부산, 서울에 체인 만들고 그러잖아요.
사실 이런 거 대책을 논의할 때 부산의 자영업자 비중이 너무 높다.
네.
요거를 낮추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자영업자들이 상생할 수 있는 대책을 내는 게 맞는 건지, 어떤 게 맞는 것 같습니까?
네. 이런 부분에 대한 구조조정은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 발생한 자영업에 대해서 좀 그 사회적 선순환 구조를 좀 만들어주기 위한 노력은 필요합니다. 예를 든다면은 마케팅이라든지 홍보라든지 또 여러 가지 브랜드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개선해 줄 수 있는 그런 스몰 비즈니스에 대한 지원 체계를 조금 혁신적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서 자체적인 어떤 경쟁력을 좀 높일 수 있는 이런 노력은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뭐 부산시가 경제진흥원이라든지 이런 데서 좀 하긴 했는데 아직까지 이제 이거 부산의 그 산업 그 자영업 자체가 워낙 취약하고 또 이런 것들을 전환하기에는 상당한 좀 한계가 많이 있다. 그럼에도 시가 그런 거 하라고 이제 세금을 자기들이 관리를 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근데 저는 여전히 시의 방향은 좀 대형기업, 중견기업들 어떻게 유치해 올까에 좀 더 방점이 찍혀 있다. 제가 볼 때는 중소기업과 자영업의 천국답게 천국이라면 저는 그 안에서 그 천국에 사는 시민들이 먼저 살아남을 수 있는 지원, 이게 저는 되게 중요하고 그걸 고도화시키는 게 중요한데 좀 저는 관심은 좀 다른 데 가 있다. 왜냐하면 이게 당장 그 정치적인 어떤 지지를 얻고 사는 시장들이니까 다음 선거에서 또 나서려면 당장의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자꾸 좀 덩치 큰 것에 매달리는 저는 경향은 좀 있다 그래 봅니다.
근데 저는 조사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느 정도로 살고 계시는가 그분들이.
전체적으로.
예. 그래서 어느 정도 퍼센티지는 다른 부분으로 돌릴 필요가 있는가. 이렇게 조금 뭔가 좀 과학적인 뭐 체계적인 접근을 해야지.
이게 행정이라고 하는 게 주먹구구가 되어가지고 아니면은 알아서 살아라. 네 사는 것까지 내가 어떻게 이런 거는 참 문제가 있다라고 봐요.
그렇지는 않을 거고 아마 매년 뭐 이렇게 격년이나 뭐 4년마다 이렇게 조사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건데 저는 문제는 이제 조금 자꾸 이 행정을 조금 뭔가를 보여주기는데 초점을 맞추니까 실제로 내용이 있고 내실 있는 그런 방향의 정책을 가기가 쉽지 않은 거죠.
예.
그건 왜냐면 당장 표시 안 나고 뭐 그러니까는
그렇죠. 뭐 어떻게 보면은 눈에 띄는 업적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발생한 자영업자에 대한 세심한 터치는 좀 오랫동안 진행돼야 되는 부분, 그리고 표가 나지 않는 부분, 이런 것 때문에 실질적으로 무엇이 필요한지를 좀 더 곰곰이 고민해서 정책을 입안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좋은 거 살펴봤는데 나쁜 것도 있었죠?
좋은 거 언제 살펴봤어요?
좋은 거 아까 했습니다.
한두
제일 처음에?
예, 두 개 있었습니다.
개 했죠. 좋은 게 많지가 않은 거죠.
예, 가만히 계셔보세요.
안타깝게.
자, <laughs> 계셔보세요.
좀 잘 찾아보세요.
좋은 거를 일단 두 개, 아니 세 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힘든 부분을 또 두 가지 지표를 또 한번 짚어봤는데, 문제는 이제 부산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되는 게 바로 다음 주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다음 주제에 한번 문을 열어보겠습니다.